재래시장, 골목 음식점, 손님 있습니까? 일용직 노동자에게 일거리가 있습니까? 농촌은 어떻습니까? 사십이 년 만에 찾아온 가뭄으로 농작물이 말라가고 있습니다. 지역의 리더인 시장님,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우리는 임기 중 무엇을 남기고 떠나야 하는 겁니까? 역사에 성공한 시장, 의원으로 남기를 바라지 않습니까? 시민을 위해서라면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시민에게 이익이 되는 정책을 과감하게 펼쳐야 합니다. 오직 시민 행복을 위한 발상의 대전환이 지금 필요할 뿐입니다. 공직자 여러분께 당부드립니다. 이백여 개의 개별 법령에 이천여 종의 해외 수입 항목이 교통과, 자연환경과 등 개별 부서에서 부과되었고 상당 금액이 체납되어 심각합니다. 복지 수요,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해외 수입 체납액 징수에 특단의 대책을 세워주십시오. 앞으로 집행부와 함께 의회는 올바른 정책에 대해서는 힘을 모으고 우리의 왕인 시민을 위해 불합리한 조례는 빨리 개정해 따뜻한 박수를 받도록 노력합시다. 끝으로 장마와 함께 갈라진 농토가 하루 빨리 촉촉해지기를 우리 모두 기원합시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제이백삼십일 회.